에서 서울 서북 하정민 장로, 김웅선 장로, 호남 중부지역 김영곤 장로, 심재기 장로, 영남지역 장지현 장로, 김성권 장로님께서 수고해 주시고 증경회장이신 선관위원 양원 장로님과 박요한 장로님께서는 전체 선거관리에 대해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참관인은 서울 서북 김용출 장로, 최순식 장로, 백장현 장로, 호남 중부지역 김용식 장로, 박민규 장로, 최규성 장로, 영남지역은 오종대 장로, 박상일 장로, 최명진 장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흠석 사찰로는 고정식 장로, 유승만 장로, 임성원 장로님께서 각 지역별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사진 넘겨주시죠. 네, 오늘 선거는 단상을 바라보고 왼쪽입니다. 제, 제가 봤을 땐 오른쪽. 예, 오른쪽이 서울 서북 지역, 그리고 중앙이 호남 중부 지역, 그리고 저 왼쪽, 저쪽에서 봤을 땐 오른쪽, 저쪽이 영남 지역으로 배치했습니다. 예, 사진 넘겨주시죠. 예. 어, 요 사진 전 사진 하나 있는데 이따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 사진에 나와 있는 것 같이 동선이 이쪽에서 이렇게 쭉 나오셔가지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쭉 퇴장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 선거가 시작되면 각 지역별로 노회 가나다 순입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줄을 서는 게 아니고 노회, 각 지역별 노회 가나다 순으로 예, 나오셔가지고 노회별로 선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순차적으로 투표해 주시고 반대쪽에 표시된 출구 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서울은 노랑, 호남 중부는 초록, 영남 지역은 빨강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순서가 다 끝나시고 나면 흠석 사찰님께서는 노회마다, 어, 다음 노회를 호명해 주시고 준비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다음. 예, 그거 너무 작으니까 다음 넘겨주세요. 예. 자, 이제 기표는 도장 위에는 허용을 안 하고요. 후보자 이름을 써도 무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도장 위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기표 시에 후보자 밑에 반드시 도장을 정위치에 찍어주시고 혹시 선을 침범했을 때에는 좌우선은 무효표가 됩니다. 좌우측으로 찍어주시면 무효표가 되고 상하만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유념하셔서 정해진 선 안쪽에 반드시 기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개표가 시작되면 개표위원인 선거관리위원회 아홉 분과 세 분의 참관 이외에는 절대 단상에 올라가는 일이 없으시길 바라면서 기자들께서도 절대 단상에 올라오시면 안 됩니다. 개표 참관인은 김용출, 박민규, 백장현 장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혹시라도 참관인께서 이의제기를 하실 때는 선관위원장을 통해서 개표 참관인이 대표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총대들에게 개표 때까지 질서 유지에 만전을 기해 주셔서 선거 관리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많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정돈 갖다 해주시고, 어, 이 시간에 먼저 수석부회장 선거에 출마하신 후보 세 분 단상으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준비하는 동안에 이번 수석부회장 후보에 출마하신 세 분의 후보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